자, 저희 22번 지문 좀 보겠습니다. 일의 미래라고 하는 것이죠. future이니까 일의 미래입니다. 일의 미래는 하고 주어예요. work는 depend on, on 이하에 달려 있습니다. on 어디에? 두 가지 힘에 달려 있는데 두 가지 힘, 그게 뭐냐면 땡땡 해로운이죠. 해로운. 해로운 substituting 대체하는, 해로운 substituting 대체하는 힘이라는 것과 helpful 도움이 되는 completing 보완하는 힘이죠. 도움이 되는 보완하는 힘이라는 겁니다. 이걸로 구성이 됩니다. 이거 두 가지에 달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완하는 여기서는 one이라고 하면 이 one이 뭘 받는다? 이 one은 앞에 force 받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force 얘기하는 겁니다. force라고 하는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주는 부정대명사, 특정 불특정한 대상을 받아주고 있는 부정대명사 잡아주시고 and 그리고 많은 이야기들이 have 가지고 있어요. 히어로와 빌런을 갖고 있어요. 악당과 영웅을 다 가지고 있는데 ing 하는, 싸우는, each other 서로 싸워요. 서로 다투는. 근데 for 뭐를 위해서? 지배권이죠. 지배. 지배라는 걸 위해서, 지배를 위해서 서로 다투는 악당과 영웅 하나씩을 다 갖고 있는데 but 그러나 우리 역사에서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은 play 합니다. both 둘 다의 role 역할을 해요. at once는 한 번에, 한 번에 둘 다의 역할을 합니다. 컴마 다음 ing 뭐뭐 하면서. 컴마 다음 ing는 능동의 분사구문이죠. 능동의 분사구문이니까 뭐뭐 하면서, 능동의 분사구문. displace가 뭐냐면 대체하다예요. 바꿔버리고 대체하면서. 자, 노동자들, worker들을 바꿔버리면서 while 접속사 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ing 잡으시면 접속사 다음에 ing, 접속사가 남은 뭐인 거야? 능동의 분사 구문이죠. 접속사 남은 능동의 분사 구문이고 이건 어떻게 된다? 접속사의 의미에다가 ing 능동 더할게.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죠. 그럼 뭐 하는 동안이냐? simultaneously면 동시에, 동시에 raise는 올리다. 여기서 raise는 우리 타동사로 들어 올리다죠. 타동사 raise는 타동사로 들어 올리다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목적어로 연결이 됩니다. 동시에 raise 들어 올리다라고 하는 타동사, 동시에 들어 올리다 라는 타동사라서 능동으로서 능동 뒤에 목적어 따라왔다. 수요를 동시에 들어 올리는 건데 their effort 그들의 노력에 대한 경제 안에서 elsewhere 경제 안에서 그 밖에 다른 곳에서죠. 경제 안에서 그 밖에 다른 데서 자신들의 노력에 대한 그 수요라고 하는 거, 자신들의 노력에 대한 수요를 들어 올리면서 동안에 노동자들은 대체를 해버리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노동자를 대체합니다. 동시에 수요는 들어 올려요. 수요를 증가시키고 들어 올리는데 노력에 대한 수요. 그들의 노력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 노동자들의 노력이겠죠? 그들이라는 건 노동자들의 노력이야. 노동자들의 노력에 대한 수요는 또 들어 올려요. 경제 안에 있는 그 밖에 다른 곳에서죠. 맞니? 경제 안에 있는 그 밖에 다른 곳에서. 타동사로 뒤에 목적어를 받는 능동의 분사구문 잡아주시고 내려봅니다. Interaction. 자, 이러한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상호작용은 help 도와주는데 저희 help의 목적어가 to부정사이면 help의 목적어가 to부정사면 to부정사 to를 생략하고 뭐뭐 하는 것을이에요. 설명하는 것을 돕습니다. Why 의문사 past worries라고 하는 거 과거의 걱정이에요. 과거의 걱정, 과거의 걱정 주어 about automation에 대한 자동화에 대한이죠. 자동화에 대한 과거의 걱정 이라고 하는 것이 왜 were misplaced는 잘못 놓여졌다라는 거는 잘못됐다라는 거야. 자동화에 대한 과거의 걱정들이 왜 잘못 놓여졌는지 misplace가 잘못 놓는 거거든요. 여기선 잘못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 이거를 설명하는 것을 돕는 거죠. 땡땡. 그게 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 조상들은 had practiced, 아 had predict죠. 과거 완료입니다. 과거 완료, 과거 이전을 나타내는 과거 완료. 과거 이전을 나타내는 거 잡을게. 과거 이전을 나타내는 과거 완료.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had predicted는 wrong winner. 그 싸움 안에서 그 다툼과 그 싸움 안에서 잘못된 승자를 예측해 왔다는 겁니다. 승자를 잘못 예측해 왔다는 겁니다. 과거보다 이전인 과거 완료를 쓰고 있고 그 싸움 안에서 잘못된 승자를 예측해 왔다라는 건데 컴마 다음 ing 노란 색깔 밑줄 한번 그을게요. 왜냐면 여기 두 군데야. Understanding, 아, underestimating 그 다음에 하나 더 or ignoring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 크게 두 가지를 보셔야 돼서 컴마 다음 ing 1번 하면서요. 하면서 1번. 근데 underestimate니까 뭐야? Underestimate는 과소평가하다. 제대로 평가 안 한 거죠. 과소평가하면서 quite 꽤나 과소평가를 한다라는 부사. 그리고 뭘 과소평가하는데 how powerful 의문사 다음에 completing complementing force would prove to be 라고 들어가 있죠. 여기까지가 간접의문이에요. 그럼 간접의문이면 얼마나 강력한지 complementing이면 뭐야? 보완하든이죠. 보완하는 힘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 보완하는 힘이 얼마나 강력하다라고 여기 prove to 부정사죠. 저희 prove to 부정사 오면 뭐뭐 하다고 증명되다. 뭐뭐 하다고 밝혀지다, 증명되다. 그쵸?
증명이 되는 건데, 증명되고 판명이 되는 건데 보완하는 힘이 얼마나 강력하다고 판명이 되어지는지 증명이 되어지는지를 꽤나 과소평가를 하고요. or 아니면 단지 무시해요. 하면서 2번. 분사구문 병렬로 컴마 찍고 ing 1번, 컴마 찍고 ing 2번 무시하면서 그 요소를 무시합니다. altogether는 부사예요. 완전이라는 부사예요. 완전히 그 요소를 무시하면서죠. 괜찮을까요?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자, 그러면서 it helps라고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들어가면 그것은 또한 도와주는데 help 다음에 아까는 help 다음에 to부정사 목적어 제가 뭐라 그랬어? 뭐뭐 하는 거스리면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는데 여기는 써줬어요. 그럼 목적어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다만 앞에서 help의 목적어 역할하는 to부정사 제가 생략했기 때문에 여기도 생략 가능하다. Why 왜? 의문사 economist 경제학자가 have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have been 이죠. 자, 동사입니다. have been 비동사하고 형용사 dismissive 전치사 다음에 명사죠. 그럼 다시 한번 이게 지금 간접 의문을 쓰신 건데 explain의 목적어로 간접 의문 경제학자들이 왜 전통적으로 dismissive라고 들어왔죠. dismissive는 무시하는이에요. 무시하는. 무시하는 거야. 일축하는, 무시하는 이런 거야. 일축하는, 무시하는. of 뭐해? Technological unemployment 기술의 실업, 기술 실업이라고 하는 unemployment니까 기술 실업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전통적으로 왜 경제학자들이 무시해 왔는지 have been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시해 왔는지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have been 그 다음에 dismissive는 무시해 왔는지 이라는 거죠. 의문사 주어 동사. 이거를 설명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땡땡 그게 무슨 말인데 there 해석 안 하고 appear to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자, 그럼 뭐인 것처럼 보이냐? Appear to firm limit죠. 확고한이에요. 확고한. 분명한 확고한 한계. 얘가 주어예요. 확고한 limit, 한계가 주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to 뭐에 대한 한계인데 substituting 뭐뭐 하는 대체하는 힘에 대해서죠. 닫아볼게. 대체하는 힘에 대한 명확하고 확고한 한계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컴마 다음 ing 뭐뭐 하면서죠. 남겨두면서입니다. 뭐뭐를 남겨두면서 능동의 분사구문이고 lots of task는 되게 많은 과제, 굉장히 많은 과제 that 이하라는 could not be 뭐뭐 하는 이유죠.
그럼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could not be performed, 수행되어질 수 없는, could not be performed, 수행되어질 수 없는 되게 많은 과제들을 남겨놔. by 뭐에 의해서? 기계에 의해서요. 전치사 다음 명사죠. 기계에 의해서 수행될 수 없는 굉장히 많은 과제들을 남겨놓고, 맞아요. 그리고 나서 growing demand라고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 growing demand라고 되어 있는데 증가하는 수요, 이건 또 남겨둔 거야. 지금 보시면 얘가 첫 번째 거가 뭐냐면 이 친구가 첫 번째 leave라고 하는 동사의 첫 번째 목적어, leave라고 하는 동사의 첫 번째 목적어고 and 그리고 뒤에 growing demand 있죠. 이게 두 번째 목적어예요. 이거를 남겨두면서, 그쵸? 증가하는, 이게 increasing이랑 같아요. growing은 증가하는 수요랑 같습니다. 증가하는 수요 for 뭐에 대한? human being, 인간이죠. 그쵸? 근데 인간이 인간에 대한인 거죠. 근데 그것들을 지금 to부정사 하는 인간이라고 볼게요. 걔네들을 대신에 라는 부분, 부사 대신에 그것들을 하는 인간에 대한 증가하는 수요는 또 남겨두면서 노란 색깔 밑줄이 뭐다? leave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 1번 그리고 목적어 2번이다라고 봐주시고.